아빠가 변했다.
안 돼! 아빠가 눈 비비지 말라고 그랬지. 그 눈
쉴 새 없는 잔소리에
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.
그 아프면 쉬어야지. 좀 출근하고.
부쩍 늘어난 걱정. 어? 안 하던 문자까지. 자, 아빠가 변했다. 아빠의 사람들을 위해. 그러니까 나도 나의 사람들을 위해.
서로를 위한 마음이 모두를 위한 마음이 될 때까지 변화를 낳는 변화.
많은 것이 변했다. 개인 물건도 챙기고 손도 자주 씻게 되고 적절한 거리 유지.
발 감겨! 야, 왜 맨날 집에 갔는데 오늘도 집에 갈 거야?
친구도 해지! 아니, 친구는 안 바뀌었어요. 많은 게 변했어도 친구는 친구예요.
딱 이렇게 하는 거야. 딱! 딱! 오케이! 가자.
변화 속 변치 않는 마음.
영감이 변했다.
핸드폰 좀 줘봐요. 앞으로는 좀 더 깨끗하게 하고 다니세요.
생전 안 하던 짓에 별걸 다 시키고.
나 따라 해봐요.
<coughs> 웬 손수건?
오다가 주웠어.
뻔한 거짓말까지. 이상하단 말이야. 영감이 변했다. 영감의 사람들을 위해. 그러니까 나도 나의 영감을 위해 환기나 해야겠다.
서로를 위한 마음이 모두를 위한 마음이 될 때까지 변화를 낳는 변화.
딸이 변했다.
누나가 청소를 합니다. 대체 무슨 일일까요, 어머니?
안 하던 청소에
오늘 몇 번 씻었게요? 나도 몰라요.
깔끔도 떨고.
다녀왔습니다. 일찍 다녀야지.
이른 귀가까지.
엄마 운동 가?
얘는 가방을. 딸이 변했다. 딸의 사람들을 위해. 그러니까 나도 나의 사람들을 위해.
엄마 운동 안 갔어?
너랑 집에서
서로를 위한 마음이 모두를 위한 마음이 될 때까지
두 발 감겨!
변화를 낳는 변화.